아니 오늘 면도기 찍으려고 제가 이 수염을 내가 한 사 일 안 깎았나? 예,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수염을 기른다는 걸 사실 상상을 못해요. 제가 질레트를 많이 쓰는데 한 달 전에 처음 받아서 몇 번 써봤는데 히트 레이저? 누르면 열이 나와요 이렇게. 오늘은 이걸로 면도를 한번 해볼게요. 음. 면도를 완료했습니다. 그 남자한테 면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고등학생 때부터 면도를 했을 거라고 기억하는데 도르코 면도기 많이 썼을 거예요. 날이 이제 이런 거는 사중, 오중 이런데 이건 이제 두 개밖에 없거든요. 날이 잘 깎이지가 않아. 잘못하면은 피도 많이 나고 면도하다가 피 나는 게 되게 스트레스 받아요 그게. 그래서 이 면도기 아우, 지금은 쓰고 싶지도 않아 진짜. 아무리 수염 길어도. 그게 언젠가인지 모르겠는데 질레트 시리즈를 쓰게 됐어요. 근데 제품명 모르겠어요. 누르면 진동이 되는 건데 어, 진동.
그 진동 써보니까 어떠세요? 실제 뭐 도움이 되세요?
아니 제가 무슨 그냥 뭐 공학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정말 무심한 게 이게 무슨 시리즈인지도 몰랐어. 날 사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아, 질레트 날 사면 되는 거 아니야? 편의점 가서 잔뜩 사와가지고 지금 보시면 날이 안 맞죠 이게. 이 제품명을 보고서 맞춰서 사야 되더라고. 그래서 면도날은 진짜 내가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몇만 원인데 일 년 넘은 것 같은데.
언제 사신 거예요, 그거는?
예. 쓰던 게 날 두 개 남았고 딸깍 하고 딱 빼면 돼요 이렇게. 제가 보통 이 면도날 하나 해서 이, 삼 주 쓰나?
생각보다 오래 쓰시네요.
아, 그러니까 제가 좀 무뎌서 그래요. 예민하신 분들은 이거 몇 번 쓰면은 좀 안 들거든요. 그러면 수염이 이렇게 딱 걸려요. 그럼 엄청 아파. 최근에 누가 선물해줘서 써보기 시작하는데 너무 좋아. 신형이니까. 모든 제품은 신형이 좋아요. 어쨌든 이걸 쓰다가 진동이 없는 걸 쓰니까 자꾸 좀 어색해져. 그 대신에 이제 이거 누르면 불이 들어오잖아요. 요 판에서 열이 나요. 그러니까 이 날이 지나가기 전에 피부를 뜨겁게 이렇게 모공이 열리고 새로운 경험이더라고요.
차이는 어떠세요? 진동이고 이거는 이제 열이 나는 건데.
진동을 오래 썼기 때문에 그게 없으니까 좀 어색하고 그런 거고, 열은 우리 옛날에 그 이발소에서 뜨뜻한 수건을 이렇게 덮어놓고 면도하는 거, 음.
요즘 보니까 강남에 진짜 바버숍 멋지게 미국식으로 막 해놓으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칼로 이렇게 싹 하잖아. 물론 그분들이 기술자니까 잘 하시겠지. 목을 따고 그런 건 아니겠지만 하여튼 난 불안해서 못하겠고.
대부분의 전문가에 딱 맡기시는 스타일이시잖아요.
음. 근데 면도는 제가 해야 돼.
어.
깔끔한 느낌 얼마나 좋아요. 음.
그러면 미용실은
미용실은 제 고등학교 일 년 선배가 사회에서 또 우연히 만났는데 그분한테 지금 한 십일 년째? 자기 죽기 전까지 다 잘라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자동 면도기 필립스 건데 이거를 한 칠, 팔 년 전인가? 비행기 안에서 면세품 이렇게 보다가 샀어요. 그냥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이 모델 사서 거의 안 썼어요. 자동 면도기 안 쓰는 이유가 계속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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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고 또 밀고 이게 시원한 느낌이 안 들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나한테는 안 맞아. 나한테는 수동이 맞아, 수동. 면도기에 크게 관심을 안 두다 보니까 이런 제품이 나온 줄 몰랐지.
알았으면 옛날에 <laughs> 선물 받으셨잖아요.
아, 무조건 샀지. 네.
이런 선물은 괜찮은 거예요.
아니, 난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사람에 따라서 양이 있고 약간 억세다는 느낌도 있고 그러면은 사실 면도기 중요하거든.
맞아요.
양이 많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마.
음.
그러니까 그거는 잘 살펴봐야지 뭐.
아, 아, 아.
예.
이것도 세트가 있지 않을까요?
이게 날, 날, 요 날은 들어있던 거예요.
shaving foam은 어떤 거 쓰세요?
마트 가서 있는 거 사는데 그냥 그 중에서 아무거나 집어요.
둘 중에 선호하는 제품 있으세요?
니베아 제품은요, 바로 거품이 나와요. 질레트는 약간 액체 비스무리하게 나왔는데 손으로 문대야지 거품식으로 이렇게.
아,
저는 바로 거품식으로 나온 게 좋고, 손이 가는 건 얘가 손이 갈 것 같고, 근데 얘가 다 없어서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쓰고.
면도하고 나서 아무것도 안 발라도 괜찮으세요?
제가 근데 사실은 남자 거 쓰면은 드러나더라고. 막 결혼하기 전에는 어머니 쓰는 스킨 로션 같은 거, 지금은 집사람 쓰는 거. 한여름에는 이게 로션 바르는 게 저는 되게 그 느낌 너무 싫거든요.
음, 음.
만약에 가끔씩 바른다면 스킨, 겨울에는 로션 정도 발라주고, 아무것도 안 바를 때도 있고.
그러니까 피부가 좋으신 거예요, 그러면. 왜냐면 당기고 그게 못 견디게 해서 사람들이 바르는 거거든.
아, 그래요?
근데 그런 거 잘 별로 못 느끼시는 거잖아요.
음, 음,
남자들이 바디로션 안 바르잖아요.
음, 음.
못 봐주겠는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이게.
맞아요, 맞아요. 제 건조한 편이에요. 다 엄청 건조한 편이에요. 사 년 전인가 굳은 살에 발이 이제 엉망인 거야. 발을 관리해야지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 그때부터 이제 발 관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발 관리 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손도. 그래서 지금은 발이 아주 깨끗해졌어요.
처음에 발 관리한 날은 완전 충격이었을 거 아니에요.
아, 처음에 발 관리를 제가 사우나 가서 했어요.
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하신 분한테 되게 미안해. 정말로 바닥에 발 한 반쪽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일주일에 한 번 약간 오버거든요. 한 이 주에 한 번 해도 충분한데, 아니 손도 옛날 보면은 진짜 엄청 더러웠었어요. 근데 어쨌든 관리 좋은 것 같아요.
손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실래요?
이렇게? 재수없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이거 되게 만족스럽네 진짜.
얼마나 쓰셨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횟수로 치면 몇 회 정도 하신가요?
다섯 번 했겠다. 다섯 번. 다섯 번?
만족도가 높다 이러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도 있어요. 제일 윗 라인업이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또 심리적인 것도 있지. 무슨 제품이 좋지 찾아보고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게 또 트렌드를 좀 계속 살펴봐야겠네.
그게 저게 있더라고요. 마블 라인이.
근데 나 마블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스타워즈 한정판 나오면 사겠다.